운전면허. 우리 주영이 불합격했어요. <laughs> 어떡해. 이제
슬퍼요.
뭔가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어, 네. 감사합니다. 주영아, 여기 있다. 뭐 살래? 어차피 같이 쓸 거잖아.
맛있게 먹어요.
왜 청춘이야?
청춘의 청춘들이 먹는 까냥.
<laughs>
피, 핑판 이거.
어,
그다음에 이 새우? 그때 맛있죠? 샤화.
어.
그다음에 야채는
야채는 와와 차이.
청경채.
아,
아 근데 핑판 하나 있어.
蔬 菜拼盘里有。 아, 그치?
아,
일단은 그럼 먹고 시키고.
어. 这个干豆腐부주.
아,
어. 그다음에 야채는 먹고 더 시키자.
그래.
어, 어,
감자도 있어, 저기 야채?
어.
这土豆有吗？
没有。
那加一个土豆。
哎， 아, 맞다.
술.
술
지우 지우.
그런 게 없을 것 같은데, 언니?
응. 아 이거 빙어차랑 그거 빙탕 쉐리 있어요.
그럼 빙탕 쉐리 먹을래, 나는.
비, 하얼빈 피자 이거.
네. 아, 빙, 아, 빙탕 쉐리 이거 컬러 이거.
아, 아.
잘라가지고.
아, 이거 마장이라고?
됐어?
응.
뭐 넣어야 돼? 거기 그거밖에 없잖아, 샹차이?
파파.
아,
매운 거 좀 넣고.
나도 파.
매운 건 나 안 넣을래. 자꾸 매워.
이거 배 맛이지?
네. 그 약간 그 탱크보이 음료수 같은.
음. 짜잔. 근데 이거 항아리 같은 거라서 좀 끓는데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금방 끓어.
그래? 맛있겠다.
근데 왜 미뤄진 거야, 루이비통 그런 거는?
감자는 미리 속으로 넣어, 넣어주세요. 밑으로 이렇게 싹 깔아야 돼. 뭐야, 목이버섯 누가 시켰어?
나.
끝나고 사진 찍어서 달라요.
어, 조금씩 끄네, 여기 보글보글하네.
네. 그러니까 그만 넣으라고. <laughs> 좀 그렇게 내비둬.
야, 얼마 넣지도 않았어, 야채.
그래? 근데 막상 이 통장에 찍힌 돈 보니까 이거 내 가방을 사는 내가 이게 나한테 맞나?
<laughs>
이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야, 어제. 이런 이 아직도 고민되는
그게 뭔데? 그게 그거야?
이게 깐양이야.
아, 그게 맛있다는 거지?
예, 예.
도마팽.
이거 추가해야 돼요, 먹고.
<laughs> 추가해야 돼, 이거는.
국룰이야, 이거는.
응.
이게 자세히 보면 언니
음,
목이버섯?
이게 약간 고기처럼 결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약간 아무튼 고기다.
<laughs> 설명한다.
되게 부드러운 고기다.
<laughs>
부드러운 생선맛 나는 고기다.
명쾌하네요. 그렇게 맛있다고?
이렇게 사면 맞지, 근데? 너무 작게 하면 나중에 못 찾아.
음.
음.
그리고 커야 좀 씹는 맛이, 맞아, 맞아.
응. 씹는 맛이 있으니까. 작으면은 나중에 다 가라앉아가지고 못 찾아서 못 먹어.
근데 좀 어색해 보이네.
이거 약간 언니가 일 점 오 배속으로 해놓으면 이제 싹싹싹
<laughs>
별로 몇 개 안, 다 넣어버릴까요, 그냥?
그래?
한번 쳐줘야 돼. 이렇게 이거 한번 쳐, 쳐줘야 돼요.
<laughs> 후보인들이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잘 떨어져서?
근데, 근데 중국 가면은 막 그렇잖아, 진짜 막. 아무리 이렇게 한다고 해도 이쪽에는 클럽 시끄러운 소리 다 들리는데.
뭐?
비가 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백 개
열 개 추가.
추가해야 돼.
음.
빵이다.
물기가 많아 보인다. 그렇지 않아?
이거 전자레인지 돌려서 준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아니 근데 너무 빨리 나오지 않았어, 근데?
그러니까. 못 찾는데.
새우 여섯 어, 아닌데.
다 먹었나 보네.
야, 너 빨리 다 먹어라, 야.
아, 너무 많이 먹었어, 너가.
아니, 너가 시켜서 너 먹어.
<laughs>
음, 음.
새우가 없는데?
음.